국립공원 몽산포 야영장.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등산여행 스케치 나교수입니다. 여기는 태안해안국립공원 몽산포 야영장입니다. 몽산포 야영장은 A구역부터 G구역까지 총 132개의 야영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야영장 관리사무소 입구 바로 앞에 C 야영장이 있습니다. 여기가 C1번 야영지고요. 그 옆에 세면대 취사장이 있고요. 그 옆에 C2번. 오늘 날씨 참 좋죠? 그 옆에 C3번. 어제 그제 비가 왔었는데 오늘은 날이 좋아서 아침에 타프도 바짝 말리고, 여기는 C4번 영지입니다. C5번은 그 안쪽에 있네요. 여기가 C3번 옆에 C5번, 그 옆에 12번, C4번, 6번 영지가 있고요. 영지 규격은 자막 참고 바랍니다. C7번 영지, C8번 영지가 있고요. C8번 영지 앞에 샤워장, 화장실이 있네요. C10번 영지가 있고요. 그 옆에 C11번 영지가 있습니다. C 영지 앞에는 F 영지가 있고요.
C9번 영지는 안 보이네요. 없는 것 같아요. 그 옆에 D영지가 있구나. D영지가 있고요. 여기는 C13번 영지, 그 옆에 C12번 영지, 그 옆에 C14번 영지가 있네요. C5번 영지 아까 봤었고요. 이렇게 15번 영지까지, 14번 영지까지 해서 C 영지는 C구역은 끝나고요. D구역으로 갑니다. 여기는 C구역. 야영장 관리사무소와 세면대 옆에 야영장 안쪽으로 D구역이 있습니다. D1번 영지고요. 여기는 D2번, 여기는 D4번이고, D4번은 데크로 돼 있어요. 이게 몽산포 야영장 중에서 가끔씩 이렇게 데크로 돼 있는 영지가 있으니까 데크는 뭐 예약이 잘 안 돼요. 근데 다 마사토인데 데크로 되어 있는 구간이 간혹 중간중간에 하나씩 있으니까 참고하기 바랍니다. 여기는 D3번 영지고요. D4번 있고 D6번 영지, 그 다음에 D7번 영지가 있고요. 여기 데크로 되어 있는 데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다 좋기는 하지만은 여름에는 해수욕 시즌, 지금 해루질 시즌에는 뭐 예약이 거의 안 돼요. 여기는 D5번 영지, 그 다음에 D7번, 8번 영지가 있고요. 그 옆에 D11번 영지는 사용 중이네요.
옆에는 D9번 영지가 있고요. 이 주차장 바로 옆에 있는 영지가 이동하기는 편리하죠. 이렇게 D10번이나 D11번, D15번은 조금 이동거리가 짐을 한 20m 정도 옮겨야 됩니다. 야, 여기 D10번도 데크다. 와, 이거 비 오는 날은 데크가 참 아주 유용하죠. D14번, D13번이고요. 그 옆에 D14번, 그 앞쪽에는 G영지가 있네요. 여기는 D16번, 그 옆에 샤워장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는 D17번, 17번 C10번 옆에 D17번 영지가 있고요. 그 옆에 D12번 영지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D 영지 살펴봤고요. E 영지로 갑니다. D13 영지 뒤쪽으로 E 영지가 시작됩니다. E 1번 영지고요. 그 바로 옆에 이 2번 영지가 있습니다. 이 2번 영지 앞에 실내 취사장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온수가 나와요. 온수가 다 나오는 게 아니고 일부만 4개 정도만, 총 8개 정도 중에서 한 10개 정도 중에서 4개 정도만 온수가 나오니까 온수가 필요할 때는 실내 취사장에서 하면 됩니다. 그 옆에 샤워장이 있고요. 여기는 남녀 1인 샤워장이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옆에 2, 3번 영지가 있고요.
이 3번은 저기 식탁 테이블만 있고 없어요. 5번도 없고요. 이 바로 옆에 이 6번 영지가 있습니다. 야, 여기도 보기 힘든 데크. 이게 데크는 왜 해놨지? <laughs> 이 7번 또 없어요. 이 7번도 없고, 여기는 이 5번 데크가 있고요. 이 5번 영지가 있고요. 이 6번이 대박이다 이거. 이 6번은 샤워장도 가까이 있고 취사장도 가까이 있고 데크로 되어 있고. 이야, 대박. 여기는 이 5번, 여기는 이 8번 영지입니다. 이 8번, 이 8번도 이렇게 그 앞에 취사장과 샤워장이 가까이 있어서 사용하기는 편리하고요. 이 9번 영지가 있습니다. 이 9번, 이 9번도 취사장 바로 앞에 있죠. 이 8번 지나서 이 10번은 사용 중이네요. 이거 번호가 없는 데가 참 많아요. 여기는 이 23번, 24번 영지 지나왔습니다. 지그재그로 있네. 하나씩 돌아볼게요. 이 12번 영지 철수했고요. 이 13번 영지, 우리가 2박 3일을 보낸 이 15번 영지입니다. 그 옆에 이 14번 영지가 있고요. 이 16번 영지가 있고요. 이 16번 영지 앞에 파인우드 비치 쪽으로 바닷가 나가는 길이 있어요. 이 17번 영지가 있고요.
이 17번, 야, 이 21번. 여기는 또 데크, 와, 데크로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좋겠죠? 번호가 이렇게 일관성이 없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 18번, 이 18번 옆에 이 19번 영지가 있고요. 그 앞에 이 29번 영지 있네요. 이 19번 관리사무소 국공 직원이 이제 시간이 지금 12시 30분이니까 빨리 이제 나가달라고 독촉하고 다닙니다. 이 20번, 이 30번 영지네요. 이 30번 영지고요. 이 27번, 26번, 이 28번 영지가 있고요. 그 옆에 26, 25, 24번 영지가 있네요. 여기는 이 23번 영지도 데크로 되어 있구나. 와, 이 23번 영지도 데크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여기는 이 영지입니다. 이 영지 한 바퀴 돌아봤고요. F 영지로 갑니다. 샤워장과 화장실이 있고요. 그 앞에 작은 건물에 냉장고가 있네요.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그 옆에 냉장고. 음식물 보관 시 보관 날짜, 사이트 번호 적어주세요. 남자 샤워장. 500원짜리 코인 2개를 넣으면 됩니다.
500원짜리 두 개를 넣으면은 작동이 됩니다. 기본 1,000원부터. 그러면은 6분이 나오고 모자란다 싶으면은 추가로 500원을 더 넣으면 됩니다. 남자 샤워장 옆에 여자 샤워장은 안 들어갑니다. 그 옆에 깨끗한 화장실이 있고요. 오늘 비오는 야영장 풍경을 즐기기 위해서 온 야영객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우중 캠핑 좋죠? 낭만이 있고. 여기는 실내 취사장입니다. 실외 취사장은 온수가 안 나오는데 실내 취사장은 온수가 나온다고 해요. 한쪽은 세면대고 한쪽은 취사장. 화장실에는 수도시설이 없어요. 바닷가라 그런지 화장실에는 수도시설이 없어요. 이 16번 영지 앞에 이렇게 바닷가로 나가는 통로가 있어요. 야영장에서는 통로가 하나뿐이 없어요. 여기가 파인우드 비치를 통해서 지나갈 수 있습니다. 파인우드 비치를 통과합니다. 파인우드 비치 펜션 지나오면은 이렇게 바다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도 사설 야영장이에요. 오늘 몽산포 해수욕장에서 해루질을 하기 위해서 준비한 도구들입니다. 이게 뭐야? 부삽. 우리 집에서 화분 가꾸는 부삽. 이건 어제 산 건데 이거 뭐지? 조개 긁기. 얘 이름이 조개 긁기. 아직도 얘는 이름이 나무 갈고리. 이건 원래 캠핑용 삽, 물길 내는 삽. 그 다음에 얘는 맛조개 잡을 소금. 와, 장비는 이거 뭐 삽, 조개 긁기, 진짜 삽, 소금. 이게 오늘 몽산포에 있는 조개들이 운이 없는 거지. 이게 조개를 해루질을 해서 한 망을 잡을까 합니다. <laughs> 와, 여기저기 그냥 다 해루질 삼매경. 됐다. 여기에서부터 해보자. 뭘 봐야 되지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비가 너무 많아서 있어도 못 잡아. 이게 나한테 잘 잡힌 거냐 잘못 잡힌 거냐. 두 마리 가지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넌 집에 가라. 놔준다. 해루질을 할 때 팁, 이 동네 분한테 물어봤는데요. 호미 사면서 어디가 조개가 잘 잡혀요 물어보니까 요 망대 앞에 요 해양경찰이 감시하는 망대 앞에 앞쪽으로 바다에서 100m에서 150m 요 지점이 조개 서식지라고 합니다. 우리가 첫날 와갖고 두 마리 잡았는데 물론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못 잡았지만 포인트를 엄한 데서 찾은 것 같아요. 여기에서 두 번째 날은 50마리 넘게 잡았으니까 여기가 포인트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내려가는 데가 있고요. 태안군 안전관리요원 사무소라고 써져 있는 요 망대 아래쪽에 이쪽이 저기 옆에 있는 전망대 올라가는 그 길 옆에 몽산포 관리사무소 앞쪽 요 부분이 조개 포인트라고 합니다. 조개 서식지. 어제는 비가 많이 온 관계로 해루질을 해서 조개를 0마리, 동반자가 2마리, 총 2마리를 잡았는데 오늘은 20마리를 목표로 해루질을 하러 갑니다. 오늘은 날씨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못 잡은 핑계를 댈 게 없어. 오늘은 아주 비장한 마음으로 뭐 볼을 다 이렇게 헤집어 놨네.
와, 대박. 오늘 잡은 것 중에서, 와, 대박. 오늘 잡은 것 중에서 제일 커. 우와. 장비에 비해서 초라한 실적이지만 어제 2마리 잡은 것에 비해서는 엄청난 발전이죠. 한 50마리 잡은 것 같아요. 몽산포의 아침입니다. 보이나요? 이 바닷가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해루질하러 바닷가로 내려가 있어요. 그 옆에 야영장에는 빈틈없이 꽉 차 있어요. 와, 아침 10시인데 해루질하러 아주 씩씩하게 들어갑니다. 기세로 봐가지고는 이 몽산포 해수욕장에 있는 조개를 다 잡을 기세예요. 모래조각 힐링 페스타가 9월 26일부터 9월 28일까지 있답니다. 한참 작업하고 계시네. 이거 태안해변길 4코스 솔모로길 입구네요. 이 전망대는 아직 공사 중인가 보네요. 아침에 몽산포 해수욕장 산책 잘하고 갑니다.